네, 안녕하세요. 어, 임실 농사꾼입니다. 아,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어, 제가 이제 씨앗 침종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고추 싹 틔우기를 어제 했고, 예, 오늘까지 한 다음에 이제 내일 에, 파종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과정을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어, 지금 뒤에 보시는 것처럼 그, 음, 밑작업은 해놨습니다. 밑작업은 그 호일 깔아놨고요. 이제 <clears throat> 보시, 보여드릴게요. 자, 호일은 지금 다 깔려 있습니다. 깔려 있고 이제 위에다가 터널 씌우고 이제 전열선을 어, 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작업을 할 건데요. 어, 열선 뭐 까는 거 그 누구나 다 하실 거예요. 근데 뭐 고추 키우신 분들은 다 하실 건데, 그래도 이제 저도 어, 어떻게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대는 꽂았습니다. 이제 할 일은 어, 열선, 여기 보이시죠? 예, 열선을 갖고 왔는데요. 자, 열선을 깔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열선을 깔도록 하겠습니다. 그 참고로 먼저 알아야 될 게, 자, 요거 한 번만 찍어 주시겠어요? 요거 잘 나오게요. 자, 참고로 요거는 용량이 큰 겁니다. 그 육묘용 쓰는 그게 아니고 하우스에서 이거 그 뭐야 열선 온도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좀 나갑니다. 제가 이거 지금 한 사, 오 년 됐는데, 어, 시설하우스 난방 전문 기업이라고 돼 있는데, 요게 요거 열선을 세 개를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용량입니다. 예, 그렇게 돼 있고, 요거 하나가 한 이게 한, 한 십오만 원이 넘었던 것 같아요. 이것만. 그리고 이거가 어, 열선인데 좀 두꺼워요, 일반 것보다. 그래서 이게 제가 정확한 기억은 못 하겠는데 십만 원에서 조금 빠지는 것 같아요. 이거 하여튼 상당히 비쌉니다. 갖고 이거를 여기서 저기까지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되니까 이게 구십 미터입니까? 구십 미터니까 요거 한 두 줄은, 요거 두 개? 두 개는 깔아야 되나? 그래야 열이 아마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깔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할 게 또 요것도 있었고 매달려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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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아리.
자, 이렇게 해서 열선이 깔렸습니다. 총, 어, 다섯 줄. 나는 그 뭐지, 이거 전선을 한 번 더 갖고 와야 되는가 했더니 딱 됐구만요. 다섯 개. 자, 아이고 더워라. 인자는 뭐 쓸까? 인자는 너 거기 있다가 거기 가만히 있어. 따수는 게 내가 이따가 불 틀어줄란 게 오늘은 안 틀어줘. 다음에 틀어줄 거예요. 요 이제 다음에 할 것이 이제 터널 어, 활대 꽂고 비닐 저, 저 열선 깔았은 게로 이제는 무엇을 하냐? 아, 비닐이 비닐이 이제 깔아야겠죠. 예. 위에 터널. 아따 덥다. 일로와. 콩알이 일로와. 일로 나와. 이리 나와. 나와 일로. 일로와. 이리 나오세요. 빨리 나와. 나와 얼른. 아이씨 나오세요. 아이 장난치지 말고. 아이 장난 안 해라. 빨리 나와. 나와. 비닐 덮여요. 아이 장난치지 말고 빨리 와. 아이씨 물어. 야 물어. 이거 어떻게 끄집어내지? 야 빨리 나와 철로. 아이 아이 장난. <laughs> 아 얼른 나와야. 일로 와, 밥 줄게. 아 이거 참. 빨리 모기를 덮어드려야지. 아 됐다. 자, 요렇게 갖고 어 밑에 은박지 깔고 열선 집어넣고 터널 비닐까지 올렸습니다. 이제 내일 상토, 오늘, 아 오늘 사야겠구나. 이제 본게 오늘 상토를 사서 어 갖다 놓고 내일 아침에 어 사공육 트레에다 집어넣고 씨 또 하나씩, 아 기계 있다고, 씨 넣는 기계 있다고 하더니 거짓말이었어요.
사기치고 있어 나한테. 갖고 일단은 하나씩 넣은 뒤 서에서 넣고 물 싹 주고, 아, 못타서 뭐야구나 이제 본게. 그렇게 해서 어, 씨 파종을 이제 하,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